자, 안녕하세요. 그니그니 상그니입니다. 오늘은 증평이 도안통닭 유명한 치킨집인데 예약하고 방문해야 됩니다. 안 오면은 통닭이 없다는 거. 들어가 볼까?
안녕하세요.
한참 튀기죠.
전화하신 거예요?
예, 좀 근데 기다려야 됩니다.
네?
5시 15분이더라고요.
아, 5시 15분이요?
예.
마지막 건데.
아, 그게 마지막이에요?
네, 455번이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네, 그 시간 되셔야 돼요.
아, 제가 마지막이에요?
마지막이 6시까지 하는데 닭이 없어요, 이제.
예. 아, 닭이 없다는 거.
네.
아우, 딱 걸릴 뻔했구나. <laughs> 아, 확실히. 맞아. 저렇게 튀겨서 하는데 9시부터 12시까지, 3시부터 6시까지인데 지금 닭 없어서 지금 5시 15분이 마감이라. 와, 생닭, 요 닭 차 있고. 닭을 요 바로 잡아서 이제 튀겨주는 거라서 옛날 전통 방식이지. 그때 이렇게 좀 있으면 나오면은 그걸 찍어가지고 또 뭐 한 개만 먹어봐야지. 숙소 가서 먹어야 되니까. 아무튼 증평도 안 통닭 옛날 치킨 이래 하는 건데 조금 옛날에 뭔데 뭐 괜찮더라고. 그래가지고 여기 놀러 온 김에 포장 왔어요. 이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고 또 이따 치킨 나온 거 찍어야지. 자, 해서 대합니다. 가기 전에 자, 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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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게 방금 튀기자마자 바로 담아준 거니까. 어? 쏟을라. 뭐 겁나 뜨겁다. 뜨거워서 먹겠나? 그건 조금 식한 거고. 조금 식은 걸 먹을까? 그럼 튀기자마자 거 이걸 한 개 먹어볼까? 와, 딱 뜨거라. 오, 근데 진짜 뜨겁다. 뜨겁대.